원래는 이제 원장실이 제일 전망 좋은데 다른 데 가면 다 있죠. 근데 저희는 제일 전망 좋은 곳은 병원에서 오랫동안 살고 있는 환자들을 위해서 내줬습니다. 오랫동안 입원하고 있는 재활 환자, 그리고 그 재활 환자들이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재활 치료실이 제일 높은 층에 있고요. 원장실은 가장 낮은 곳에 있습니다. 가장 낮은 곳에 있다는 의미는 가장 낮은 곳에서 바라봐라 라는 그런 의미라고 하는데요. 원장실이 지하에 있는 건 제 의지가 아닙니다. 원래부터 있었기 때문에 <laughs> 그냥 따라서 있는. 환자들에게 차별을 두어서는 안 된다는 거를 똑같이 적용하면 병원에서 일하는 사람에게도 차별을 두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했고요. 오히려 저희 병원에 밥이 맛있어졌다거나 아니면 우리 여기 이제 청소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칭찬 많이 받아요. 환자들이 칭찬을 엽서에 너무 깨끗해요. 그런 것들이 이제 얻어지는 효과이고요. 저희들은 그렇게 대단한 뜻으로 한 것은 아니었는데 그게 아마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최초다 이렇게들 다들 얘기해서 그렇게 됐습니다.